안녕 순위 알려주는 탑텐형이야. 최근 화사가 성균관대 축제에서 더러운 퍼포먼스를 해 논란이 되고 있어.
대,
네티즌들 반응 대부분이 선 넘었네. 대학교 축제에 중고등학생들도 많은데 더럽다, 그런 건 침대에서 해라, 못생겼다 등 악플이 많아. 사람들의 다양한 취향과 시각을 존중하지만 자칫 잘못하다간 대중들의 비호감으로 찍힐 수 있어. 좀 얌전할 만하면 비호감 짓을 하는 화사.
써,
오늘은 죽은 곱창집도 살려낸 화사가 비호감인 이유 top3를 알아볼게.
가,
3위는 노브라 공항 패션. 화사는 2019년 7월 인천공항에서 할리우드에서나 볼 법한 노브라의 속이 훤히 비치는 흰 티셔츠를 입고 입국했어.
써,
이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은 관종이라고 비난했으나 화사의 팬들은 개인의 자유라고 지지했어.
써, 대,
그래도 공인인데 공항에서 노브라는 좀 보기 그렇다. 2위는 란제리 의상. 2018년 12월 2018 가요대전에서 파격적인 란제리 의상을 입고 무대에 섰어.
서, 써,
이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은 선정적이고 불편하다고 반발했으나 화사의 팬들은 화끈한 퍼포먼스와 가창력을 칭찬했어. 그래도 가요대전의 경우 지상파 채널로 가족들이 많이 시청하는 시간인데 좀 그래.
대,
항상 좀 선을 계속 넘는 것 같아. 1위는 예명 사용. 화사는 본명이 안혜진임에도 예명으로 활동하는 이유를 밝혔는데 본명 안혜진이 너무 평범해서 예명을 고민하다가 화사라는 이름은 밝고 강렬하게 빛나는 것 같아서 좋았다 고 말했어.
대.
뭐 예명 쓴 게 왜 비호감이냐고. 전혀 화사하지 않아서야. 나만 이렇게 비호감으로 느끼나.